CT2022에서 우리 그날까지 2028님 이제 싱크플에 글을 안 쓰세요. 싱크플도 이제 거의 뭐 그 게시판 수준이 거의 네이버 종토방 수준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어제 그날까지 2028님이 이 CT202 여기 사이트에 이제 올해 3조 5천억 정도의 매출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요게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제 작년도 실적이 나온 거고 올해는 이렇게 지금 여기가 3.5조잖아요. 3.5조인데 진단키트가 한 3.5조에 엄청나게 차지를 많이 합니다. 이게 진단키트고 이게 기존에 있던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그리고 요게 램시마 SC, 그다음에 CTP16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왜 이런 근거를 가지고 했는지 잠깐 보시죠. 뭐 3.5조가 맞을지 안 맞을지는 우리가 1년 기다려보고 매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니까, 그죠? 3개월마다 3.5조 나오려면 분기당 평균 8천억 나와야 되는 겁니다. 8천억, 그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날까지 2028님이 판단하는 근거가 뭐 신빙성이 있는지 없는지, 좀 타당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여러분들 각자가 판단을 하면 좋은데, 저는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는 겁니다. 지금 기존 산마를 보시면 이제 재고까지 다 파악을 하세요. 그날까지 님이. 그래서 적정 수준까지 떨어졌고, 그리고 실제 시장 판매하는 실적에 비례해서 매출 증가가 예상된다. 그래서 한 3마만 봤었을 때 1조 2천억 정도를 예상하신다고 썼습니다. 1조 2천억, 그죠? 그리고 3마 이외의 의약품에서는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렉키로나 합계가 약 20% 증가한 3,700억. 렉키로나는 뭐 올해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가 3,700억 정도, 3,700억 정도라고 지금 예상을 하셨고, 그 다음에 CTP16은 한 740억 정도, 740억 정도 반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타 제품이 이제 중요한데, 테바양이 한 1,280억 원, 케미칼 5,100억 원, 진단키트 9,630억 원, 기타 용역 등을 포함해서 총 1조 8,660억 원. 진단키트를 한 1조 원 가까이 보셨어요. 그래서 올해 전체 매출은 약 3조 5천억 정도. 그래서 전년 대비 무려 87%, 87% 정도 성장을 하면 가슴이 또 웅장해집니다. 가슴이 좀 웅장해지고요. 뭐 작년에 한 2조 정도 가까이 낸 회사가 만약 이 정도 성장을 한다고 하면 진짜 서프라이즈 한 겁니다. 엄청난 발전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주가가 어떻게 될 거냐. 되게 또 우리가 여러분들이나 저나 제일 궁금한 게 주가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제 3조 5천억 정도의 매출이 예상한 게 현실이 됐다 했었을 때 현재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가 PER를 한 40 정도 받고 있습니다. PER 40. 그래서 22년 주가를 봤었을 때 PER 40을 3.5조의 실적으로 보면 30만 원 초반대가 맞다라고 지금 이렇게 나온 거고, 40 정도의 PER를 40 정도 받았을 때 뭐 30 한 2, 3만 원 정도를 예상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다른 바이오 주식들 PER 받는 걸 알잖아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만큼은 원하지도 않고 그냥 PER를 2022년도 3.5조 예상으로 해서 PER를 100을 받는다 했을 때 80만 원을 예상, 80만 원. <laughs> 주가. 아유, 또 아까 기우성 부회장님이 80 몇만 원 얘기하셨잖아. 그죠? 80 몇만 원 얘기하셨는데, 아, 너무 <laughs> 너무 비슷해. 이거 보고 컨닝하셨나? 기우성 부회장님? 근데 뭐 80만 원 간다는 거는 저는 좀 너무한 것 같고, 올해는 뭐 그냥 적정하게 우리의 지친 마음을 좀 달래주는 정도만 해도 저는 사실 내년 말에 신고가만 가도 정말 해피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조금 느긋하게 먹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또 기대 뭐 올해 말에 80만 원 갈 거야 막 이렇게 막 기대 만빵 너무 이 희망이 크면 우리가 지금 겪어서 알잖아요. 실망이 얼마나 큰지, 그죠? 여러분들 PER 50 될 때까지는 PER 50 보면 <laughs> PER 50 보면은 40 정도 되겠네, 그죠? 80, PER 100일 때 80이니까는 요 정도 되겠네, 그죠? 요 정도 되겠네. 40만 원이니까. 근데 그거는 뭐 일단 매출이랑 영업이익 나오는 거 보고 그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섣불리 예단을 하지 말자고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제 회계의 불확실성은 오늘 기사를 시작으로 해서 조금 불확실성이 제거될 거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거 차트 한번 기억나시죠? 어제 요게 지금 제가 셀트리온 소액주주연대에서 받은 자료인데 증선위가 3월 10일, 3월 23일, 금융위가 3월 16일, 3월 30일 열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증선위가 3월 10일, 3월 10일 또는 3월 16일 날 열리고 금융위가 3월 23일, 3월 20일입니다. 우리가 2022년 3월 말이면은 이게 다 끝날 거라고 예상을 했잖아요. 근데 기사 보면 증권선물위원회에서 3월 11일 날 결론이 뭐 중과실이냐 과실이냐라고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3월 10일 날 회의를 열고 그 결과를 3월 11일 날 발표할 예정인가? 왜냐하면 이 증권선물위원회에서 어느 정도 의견을 취합을 해서 내면 금융위는 그냥 확정 의결하는 그 정도 프로세스를 밟거든요. 그래서 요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만약에 3월 11일 이 금융당국의 판단이 오는 11일 나올 예정이라면 우리가 3월 11일이 다음 주 금요일이거든요. 그리고 2주 후에 3월 25일 날 주주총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3월 25일 주주총회 때까지 나는 어느 정도 주가가 좀 만회가 되면 주주총회가 순조롭게 진행이 될 것 같다. 여러분들 한번 금액을 한번 적어줘 보세요. 저는